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지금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일단 HLB 뭐 현재 나와 있는 뭐 뉴스, 그러니까 이벤트성으로 나온 뉴스는 없어요. 근데 지금까지 없고, 뭐 마지막 뉴스는 계속 신중론 유지, 지금 이걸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뉴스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HLB가 뉴스를 이제 내보내는 날짜 이렇게 금요일이나 월요일 맞춰서 내보내는 경향이 좀 많아요. 근데 지금 현재 시간 토요일 날 오후 10시가 넘었는데 저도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HLB 뉴스는. 왜냐면 뉴스가 기습적으로 나오는 데다가 기습적으로 나오는 만큼 사실 뭐 신규로 진입해서 HLB에서 뭔가 이익을 한번 취해보겠다 이런 구조는 정말 어렵고, 이미 들고 있던 앞쪽에서 들고 있던 분들이 뭐 최대한 손실 만회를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이럴 때 먼저 준비했던 분들이 그냥 빠르게 익절하던가 그냥 각이 이렇게밖에 안 열리는데, 지금 HLB 분위기가 어때요? 이거 지금 이 분위기는요 소외된 거예요. 사실 냉정하게 소외된 거 맞습니다. 왜냐 지금 코스피가 치고 올라가는 분위기에서 심지어 HLB처럼 이제 뉴스가 나오느냐 마느냐 이거 그냥 뭐 아니면 도잖아요. 종목 자체가 그냥 이거 아니면 그냥 이거란 말이야. 그냥 이런 종목들에서는 사실 이렇게 거래량이 죽는 것으로 바로 표현이 되죠. 약간 내가 소화되어 있구나, 이 종목이 소외되어 있구나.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러다 불 한번 붙으면 정말 또 코스닥 그냥 주인공 됩니다. 뭐 코스피까지 주인공은 못해도요, 코스닥 주인공 돼요. 그냥 혼자. 아무리 이렇게 많이 내려왔어도요, 지금 코스닥 3위입니다. 현재 코스닥 3위에요. 그러니까 HLB가 여기서 그냥 무너지고 재료가 정말 끝난 거라면은, 재료가 끝난 HLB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이거 지금 실적 이러거든요. 얘는 실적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코스닥 3위를 유지할 수 있느냐. 자, 코스닥 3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요, 이 코스닥에서 재료만 놓고 봤을 때 HLB가 진짜 재료에서는 진짜 최상위권 재료를 들고 있구나. 우리가 일단 여기까지는 파악해놓고 가는 거야. 그럼 재료가 최상위권인데 재료가 끝났으면 진즉에 제자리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모습 안 나왔어. 재료 지연이에요. 근데 지금 나온 뉴스가 신중론 하나 딱 나와 있는 데다가 지금 시장이 많이 올라갔을 때 오히려 HLB는 움직임이 오히려 적었고, 심지어 금요일 장도 거의 막판에 그냥 뭐 이거 이란하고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시장 좀 빠진 건데 빠졌다고 막판에 다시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모습 나왔죠. 왜냐? 지금 이거 음봉으로 끝낼 수는 없거든. 이거 그냥 음봉으로 이렇게 뚝 하니 이렇게 장을 종료시켜 버릴 수는 없거든요. 그럼 월요일날 만약에 주말에 뉴스 안 나면 월요일 어떻게 되겠어? 볼린저 밴드 하단 건드린다고. 이 상황은 틀어 막아야 되니까 그냥 최대한 종가 근처에 가가지고, 심지어 HLB 본주를 들어 올렸느냐? 아니에요. HLB 본주가 들어 올려준 거 아니에요. 퓨틱스랑 제약이 지금 종가에 가까워지면서 올려지는 과정에서 본주까지 같이 들어 올려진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국제 글로벌 뉴스 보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지금 이거예요. 이란 핵과학자 군장성 사망 추가 확인. 자, 여러분들 이 뉴스가 나왔다라는 거는요, 지금 제가 이 뉴스까지 확인을 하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건데, 자, 이거 뉴스가 길어질 거다라는 의견도 나와요, 사실. 아, 이란하고 이란 이렇게 막 군 장성이 죽고 막 핵과학자가 죽고 난리가 났는데 얘네가 이거 빠르게 멈추겠어? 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저는 이거 생각보다 단기적으로 그냥 좀 시장에 좀 충격은 오겠죠. 당연히 충격은 오겠지만은 또 단발성 여파로 끝날 것이다. 뭐 트럼프 관세 때나 뭐 대한민국 뭐 계엄령 여파 때나 뭐 이런 데랑 비교가 다르게 짧게 끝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얘네 뭐 전쟁 난 지 뭐 한 6개월 됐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폭격 몇 번 했다고 그냥 이렇게 됐거든요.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스라엘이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때린 거예요. 이 정도면. 준비 세팅 딱 끝내놓고 그냥 말 그대로 공습만 해버린 거야. 그냥 아, 나 열받아 공습 이게 아니라 준비할 만큼 해놓고 공습해버린 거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공습을 해버리니까 이란 어떻게 돼요? 바로 미사일 날리죠. 지들도 답답하니까 미사일 날려. 근데 어떻게 다 요격당하고 있어요. 요격당하고 있다고 그냥. 그럼 어떻게 됐어? 결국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전면 대결을 붙었을 때 이스라엘 쪽이 훨씬 유리하다. 훨씬 유리한 상황이다. 그럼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비등비등하면 싸움 오래 갑니다. 비등비등하면 싸움 오래 가요. 그런데 비등한 싸움이 아니면요, 생각보다 협상까지 빠르게 이어집니다. 생각보다. 왜냐, 이미 이스라엘은 지금 원하는 걸 이미 얻은 상태라고 봐야 돼요. 왜냐, 이게 핵과학자 벌써 몇 명이 죽어나갔고 벌써 군 수뇌부 벌써 몇 명이 죽어나갔어요, 이란 쪽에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 얘네들이 결과적으로는 아, 이제 얻을 거 다 얻었으니까 굳이 니들이 멈추면 나도 멈출게, 그냥 이렇게 간다고 이제 분위기가. 그러면서 이제 또 지금 뭐 국제유가 치솟아 올라가고 금값 치솟아 올라가고 막 시장 불안해지죠. 자, 그러면 아니 HLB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시황 얘기를 하느냐? 여러분들 시장이 어려워지는, 그러니까 급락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려워지는 시장에서 HLB의 느낌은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그동안 지켜보셨을 때? 자, HLB 계엄령 때 한번 볼까요? 계엄령 때 진짜 어마어마했죠. 뭐 대한민국 뭐 쭈쭈쭉 떨어질 때도 거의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없고 오히려 하반기 때 내려가는 구조에서도 오히려 HLB는 다시 상방으로 방향을 최대한 빠르게 꺾었어요. 그러니까 자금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시장에서요, 이제 코스닥 지금 코스피에 비례해서 코스닥이 정말 못 올라갔거든요. 정말 못 올라갔어요. 정말 못 올라갔는데 요거를 이제 다시 부양을 해야 되는데 이제 2차전지랑 분위기 어땠어요? 2차전지랑 바이오 어땠어요? 박살났어요. 금요일날. 저 지금 이란하고 이스라엘 지금 저 서로 공습하고 미사일 날리는 것 때문에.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대형주, 그러니까 코스닥에서 매력적인 대형주를 뽑아봐라 하면요, 재료가 그냥 단순 지연 상태인데다가 저점에서 바닥 다지고 있는 HLB가 선택될 확률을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그리고 여러분들이 HLB 같은 경우에서는 또 적정한 시점에 어쨌든 지금 물량 정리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솔직히. 왜냐? 클래스 1에 대한 확정적인 우리가 뭔가 지표를 얻었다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럼 들고 가야 돼요. 못 팔아요. 왜냐면 클래스 1 또 정작 뜨면은 바로 이쪽 구간 노리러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사실 HLB보다 더 높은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니까 단기적인 포지션에서 보여줄 수 있는 섹터가 있느냐에서 드물죠. 사실 거의 소형주들일 거고, 그렇게 HLB를 따라잡을 정도라면. 근데 만약 클래스 1에 대해서 이거 반반인데 이런 느낌이라면 사실 비중을 덜어야 돼. 사실 비중 덜어야 됩니다. 상승장 나왔을 때. 근데 그 상승장이라는 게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냥 이거 일자걸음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는 위고 아래고가 별로 큰 차이가 없어요. 특히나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가장 힘드냐면 비중이 고비중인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비중 30%도 진짜 초고비중으로 봐요. 해당 종목에 30% 실었다 하면은 고비중으로 보는데, HLB 같은 경우에서도 한창 인기가 좋았던 구조가 있고 뉴스가 나왔을 때는 거의 인생 역전급 상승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냥 인생 역전급 상승이에요. 그냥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내가 손실을 얼마를 받고 뭘 했건 간에 그거 다 갈아 엎어버리는 그냥 수익률 등장해버린다고 HLB는. 그러니까 그냥 비중을 확 크게 실어서 그냥 아예 승부수를 던지신 분들이 많다고. 근데 그나마 승부수를 던진 상태에서 지금 하락이 여기서 바로 멈춰가지고 멈춰있으니까 다행이지, 이때처럼 여기 막 한 번 더 내려가는 이런 식의 2단 하락 나와버렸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근데 고작 1단 하락에서 일단 멈춘 상태예요. 그럼 고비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이걸 구경했단 말이야. 왜냐, 지금 이 자리에서 자를 수가 없잖아요. 게다가 코스피가 올라가는 구조에서 HLB의 위치는 어땠냐면 오히려 HLB는 별로 움직임이, 심지어 이 그나마라도 있던 박스권에서도 하단부 움직임이었어요. 상단부 움직임도 아니었어요. HLB는 하단부 움직임이었다고. 그러니까 어때요? 심리적으로 더 압박감이 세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손바뀜이 이쪽에서 거래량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일어나죠. 왜냐, 지금이라도 딴 거 사야 되나? 지금이라도 딴 거 사야 되나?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딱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한테 HLB, 제가 HLB 진짜 고비중이에요. 뭐 비중 막 50, 뭐 내지는 뭐 80, 막 크게 실었어요. 사실 HLB 이렇게 실는 게 바보짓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사실. 왜냐면 어차피 뭐 아니면 도종목이었고, 여러분들이 위쪽으로 어마어마하게 크게 열어놓고, 위쪽으로는 당연히 크게 열렸겠죠. FDA 나왔다는 가정하면 엄청나게 열렸겠죠. 이거 차트 뚫고 나가버리죠. 근데 안 나왔을 경우에는 당연히 아래쪽으로 이동할 거를 감안을 하고 여러분들 기대 수익으로 때린 거기 때문에 사실 들어가는 선택은 할 수 있었어. 여러분들 지표에서 이제 FDA 가능성을 높게 보셨다면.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제 HLB에서 발표하는 내용들만 놓고 봐도요. 저희 자신이 없어요. FDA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는 미끄러질 것 같고 저희가 3차 준비 이렇게 안 한다고.
정말로 이번에 서류 준비 진중하게 했다, 뭐 기존에 있었던 뭐 지정 내용 사라졌다 뭐 하면서 계속 호재성으로 몰고 가니까 어쩔 수 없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한번 믿어볼까라는 이런 마음이 생겨요. 종목이 생깁니다. 근데 아우 이게 뭐야? 자, 그럼 여기서 하락해서부터는 이 하락이 나온 이유를 정확히 꿰뚫었을 때 뉴스 지연인지 뉴스 소멸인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어때요? 지금 소멸은 아니고 지연이라고 떴어요. 그럼 어떻게 돼? 다음 뉴스 때 피해 만회하고 나와야 돼요. 근데 HLB에서 피해를 만회하고 나오잖아요. 그럼 엄연히 말하면 코스닥이나 이런데 살 종목들이 많이 생깁니다. 왜냐, HLB는 올라갈 때 시장이 막 불 붙어가지고 막 코스피 막 점프하고 코스닥 점프하고 이럴 때 여러분들 아직 잘 안 움직여요. 생각보다 안 움직여요. 그냥 코스닥에서 HLB 그룹주가 자금 다 쓸어먹고 다 줄만 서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종목이 살짝 눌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니 오히려 눌려요. 그냥 아닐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코스닥 3위입니다. 지금 뭐 모습이 실망스럽다, 회사가 믿음이 안 간다, 뭐 여러 의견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코스닥 3위예요. 그리고 얘네들 비중 높습니다. 오히려 HLB에서 최대한 여러분들 피해를 많이 할 수 있는 자리, 내지는 안정적인 자리에서 비중 조절하고 나서 종목 옮겨가는 게 맞아요. 오히려 이 포인트가 맞습니다. 그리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도 사실 이 방법을 가장 빠르게 보고 있어요. 그나마도 지금 국제시장에서 글로벌 악재가 지금 하나 나온 상태에서 어쨌든 우리나라가 충격 없이 지나가기는 어렵겠다. 여러분 느낌 오셨을 거예요. 단발적이지만 일단 국내 증시에는 충격이 단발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열어둬야 되잖아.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그나마 아래에 있는 HLB를 매도해서 내려가고 있는 다른 종목을 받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움직임을 한번 내가 지켜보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다른 시장 참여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건지. 근데 여러분들 조급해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시장이요, 코스피가 너무 많이 눌렸다가 지금 내려가는 것도 엄연히 말하면 뭐 코스피 악재도 아니에요. 글로벌 악재로 눌리는 거라서 주봉 한번 보세요. 지금 올라갈 길이 아직도 한참 남아 있어요. 올라갈 길이. 지금 제가 여기까지 찍으니까 뭐 여기 넘어간다는 거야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미국 증시는 아예 그냥 천장 뚫었는데 지금 국내 증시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만큼 저평가니까 글로벌 악재가 터져도 얘네들이 진입하는 겁니다. 오히려 HLB 주주님들은 HLB를 기다렸다가 움직여도 늦지 않아요. 조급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HLB에서 조급하게 하지 마세요. 복구하는 방법을요, 막 단기간에 내가 복구하고 싶다, 내가 손실난 거 메꾸고 싶다 이러다가 매매 꼬여버리면 손실이 더 커집니다. 한 번쯤 경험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분들을 옆에서 지켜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복구하는 방식 지금 딱 보세요. 이거 제 전략방에서 실제로 이거 매매 내역 지금 인증 좀 요청드리면서 제가 요청드린 거예요. 그래서 회원이 보내주신 건데 24년 11월, 24년 12월 보세요. 이때는 이제 물론 계엄령 여파가 있었어요. 이때의 손실은 이분 잘못이 아니에요. 이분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갑작스럽게 국내 정치 리스크 터져갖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마이너스가. 이분 이때 어땠겠어요?
환장을 진짜, 진짜 환장합니다. 저 때는 사람이. 그런데 지금 제가 남북경협주부터 이제 11월부터 이제 남북경협주부터 시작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계속 영상 올리면서 주식게임 송년회 영상 올리면서 계속 전략방에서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줄다가 갑자기 이제 아예 그냥 플러스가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 앞전에서, 그러니까 이거보다 훨씬 뭐 과거에 손실난 게 있다 이런 것까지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일단 제가 전략방 운영하면서 제 눈에 보이는 손실 자체는 복구되고 플러스로 전환이 됐다고. 근데 수익률 나온 거 보세요. 갑자기 확 불어버리죠. 갑자기 확 불어버리죠. 갑자기 뚝뚝뚝 떨어지죠. 끝나버리죠. 즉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이분은 선점하고 기다린 거예요. 지금 전략반 전술 자체가요, 지금 선점하고 기다리는 방식을 썼었어요. 왜냐, 작년 하반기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요. 시장이 그냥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단타를 치니 뭐라니 뭐 이런 구조가 안 나와요. 그래서 선택한 게 뭐냐? 그냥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자. 그래서 딱 6월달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복구 끝나버리죠. 이제 플러스예요. 이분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지금 전략방 기준이면 이분이 가지고 계신 종목 더 올라갈 확률 높기 때문에 이거 점점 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 그래, 그냥 작년에 선점한 사람들은 이렇게 됐다고 치자. 그럼 나는 지금 당장은요, 순간에 돈회전 잡는 게 베스트예요. 왜냐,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잖아요. 쭉 올라왔죠. 그럼 시장이 이쪽에서 충격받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요 구간에서는요, 자금이 전반적으로 뿌려지는 게 아니라 특정 섹터에 확확 쏠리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때 단발성으로 그냥 뭐 15%, 20%대 수익 몇 종목 내면서 순간에 돈을 회전을 잡다가 다시 선점하고 기다리는 포지션 잡아서 12월을 노려야 됩니다. 이게 제일 빨라요. 정말 작년 11월, 12월에 제가 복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복구가 되겠니? 라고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복구가 끝나버리잖아요. 종목 몇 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은요 지금 HLB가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여러분들 재료 죽은 거 아니에요. 어차피 재료 또 살아나요. 어차피 재료 살아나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비중 20%가 안 깨지는 겁니다. 복구가 쉽지 않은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남은 회전 섹터는? 자, 지주사 섹터 하이트진로 홀딩스나 이런 거 제가 전략반에 수익 한번 내드렸어요. 그냥 단발적으로 그냥 순식간에 뭐 20%씩 나와버리죠, 그런 것들. 근데 이제 남은 섹터, 회전 섹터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요거를 찾아야, 그리고 나서 이거 찾고 수익 내고 선점해서 기다린 쪽으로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구조로 나도 이런 식으로 그냥 계좌 복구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조금 내가 계좌 복구만 돼도 마음이 편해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제가 늘 복구라고 받고 있었죠. 제가 전략방 만들면서 복구라고밖에 안 받았거든요, 문자를. 근데 어때요? 이제 복구가 일어나고 있죠. 지금 이제 눈에 보이잖아요.
복구가 목표이신 분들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어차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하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분명 여러분들께 질문 드렸어요. 다음 회전 섹터를 찾아야 된다고. 근데 만약에 나는 HLB의 비중이 막 90 막 이래가지고 내가 지금 자금을 빼서 뭘 한다 한들 제 HLB를 지금 나갈 수 없다라면 내가 지금 답이 없어. 그러면 제가 딱 안내 드릴게요. 전략방 좀 늦게 들어오셔도 되니까 급하게 나가지 마세요. 급하게 나가지 마세요. 지금 자리에서 급하게 나가봤자 여러분들께 득될 게 없는 자리예요. 특히나 그나마라도 밑에서 하단 박스권 만들어졌는데 그나마라도 하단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선택은 재료가 죽은 게 아니라 재료가 지연됐다라는 거에 포인트를 놓고 제가 오늘 드린 질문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세요. 이제 남은 회전 섹터는 이게 여러분들이 오히려 그냥 답을 찾아나가는 방식입니다. 그 뒤에 HLB 회복 양봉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판단하는 거예요. HLB. 그 전에 HLB를 판단하려고 하면 지금 위치에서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팔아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매도하고 손바뀜 냈는데 결국 내 물량 손바뀜 냈는데 양봉 딱 떠버리면 환장이에요. HLB는 어설프게 5% 6%짜리 양봉도 안 띄우는 종목이잖아요. 어설프게 그렇게도 안 하잖아. 여러분들이 좀 요런 질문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계좌 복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제가 일요일날 올려드리잖아요, 영상을. 여러분들이 이 부분 오늘 꼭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질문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회전 섹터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